한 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 우리가 메시지 속에서는 잘 안 보는 성경 구절이죠. 그런데 또 성경에서는 이 고린도전서 13장이 굉장히 중요한 성경 구절입니다. 그 중에 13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정말로 이 사랑의 비밀이 누려지는 은혜가 오늘 임하길 바랍니다. 오늘 이제 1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천사의 말을 하고, 천사 같은 말을 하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 보면요, 말을 하면 굉장히 사람이요, 꼭 천사가 얘기하는 것처럼 살리는 말을 하고 힘주는 말을 하고 그 사람을 위로하는 말을 하고 뭔가 이 사람하고 말을 하면 뭔가 편안해지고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사람의 방언과 기적과 능력이죠. 능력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도 있다니까요. 그리고 또 2절에 보니까요, 믿음이 좋은 사람이 있어요. 참 믿음이 좋아요. 예배 드리는 모습이나 말씀을 보는 거나 또한 기도 제목을 잡는 거나 모든 것들이요, 참 믿음이 참 좋아요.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한 거기에 보니까 또 뭐라고 나오냐면은 봉사, 구제 3절에 나오죠. 자기의 몸을 불사를 정도로 봉사를 해요. 그래 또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구제를 하고요, 헌신하고요, 사람들을 도와줘요. 이런 사람들도 많죠. 그런데 뭐라고 그러냐, 13장에 보니까 그 모든 것들이 다 있지만 그러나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없으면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무엇이 되어지면 이 사랑이라는 단어, 정말로 마음에 또 담는 귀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언약 붙잡아라. 믿음 앞에 서라. 정말로 하나님께 방향 맞춰라. 성령 충만해라. 우리가 이런 말씀 많이 듣잖아요. 그런데 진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체험해라. 정말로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요, 사랑을 체험하고 사랑의 은혜를 날마다 누려야 돼요. 왜 그러냐? 사랑은요, 받은 사람이 줄 수 있는 거예요. 사랑을 받지 못하면요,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진짜로 사랑해본 사람들은 사랑을 내가 받은 것 그대로 또 전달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한 20년 전이죠. 영화를 본 게 있어요. 김혜희 사모랑 같이 영화를 본 게 노트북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근데 그 노트북의 영화가 뭐냐면 두 남녀가 젊었을 때요, 굉장히 사랑한 거예요. 진짜 열정적으로 사랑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었는데 이 아내가 어떻게 되면 치매가 온 거예요. 기억이 안 나요. 하루에 단 10분 딱 정상으로 돌아오는 시간이 있어요. 그 외에는 기억이 전혀 안 나요. 그런데 그 남편이요, 그 하루에 그 10분, 이 아내가 정상으로 딱 돌아오는 그 시간을 놓치지 않으려고 <clears throat> 24시간 그 아내하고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내는 막 밀어내는 거죠. 누구냐고. 웬 남자가 자기한테 자꾸 붙으니까. 당신 뭐냐고. 막 밀어내고 던지고 막 화를 내고 꼬집고. 그런데 이 남편은요, 계속 옆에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딱 10분 딱 정상으로 돌아오는 그 시간, 여보 부르는데요. 그 한마디 듣고 싶어서 그걸요 10년을 계속하는 거예요. 난 그 영화를 이렇게 보면서 참 잔잔한 영화인데 많은 것들을 좀 생각하게 됩니다. 어떻게 저 남편이 저렇게까지 할 수 있었을까? 좀 보니까요, 사랑을 받아봤기 때문에, 그 아내에게 사랑을 받아봤기 때문에, 그만큼 사랑의 비밀을 체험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정말로 세상 사람들도 이 사랑에 대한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사랑을요, 무엇이요? 이 사단이라는 존재가 이용을 하는 겁니다. 이게 요 놈이요. 어떻게 이용을 하냐? 사랑을요, 상품화 시켰어요. 그리고 이 사랑을요, 어떻게 했느냐? 쾌락화 시켰습니다. 육신의 쾌락으로 몰고 갔어요. 그리고 또한 이 사랑을요, 무엇을 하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조건적인 사랑으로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사랑을 얘기를 하면 거의 무슨 사랑만 얘기를 하면 육신적인 사랑만 계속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무슨 사랑을 이야기를 하냐면 오늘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정말로 나를 향한 정말로 그 구원의 은혜를 주신 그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사랑의 의미를 항상 잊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생명을 바쳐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요, 우리를 향한 구원에 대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나의 영혼을 위한 사랑이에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영혼에 대한 이 사랑, 이것을 항상 잊지 말라는 거죠. 근데 사단은 계속 이 육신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주면서 무엇을 하냐면 결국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미움, 시기, 질투, 그랬던 분노, 불평, 불만, 불신 계속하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랑으로 자꾸만 우리를 몰아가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사랑은 어떤 사랑을 계속 얘기를 하면 이성적인 사랑, 남자와 여자가 만나 서로 사랑하는 것. 두 번째, 친구와의 사랑. 그리고 세 번째는 혈연과의 사랑입니다. 부모와 자식. 그리고 또한 네 번째는 세상 사람들의 사랑은요, 지식적인 사랑입니다. 지식화되어진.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옛날에 성경에는 각 이렇게 의미하는 단어들이 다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냐면은 이 세상의 사랑은요, 이 사단이 우리에게 준 그 사랑은 뭐니? 우리에게 자꾸만 몰고 가는 사랑은 이성적 친구와 혈연, 지식적인 사랑으로 계속 우리를 몰고 갑니다. 근데 계속 몰고 가는데요, 결국에는 이걸 통해 가지고 무엇이 되면 영원할 것 같은데 실패와 상처가 항상 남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좋은 거잖아요. 남자와 여자가 사랑한다는 게. 그래서 난 저 여자를, 저 남자를 난 죽을 때까지 사랑할 거야. 난 생명을 걸고 사랑할 거야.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사랑할 거야. 근데 어떻게 해요? 시간이 지나가니까 뭐라 그러면은 저 마귀 같은. 말이 바뀌는 건 말이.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 친구 하나가, 제가 옛날에 이제 수화를 배울 때 수화교실에서 수화를 배우는데 자매 하나가 이제 강원도에서 온 자매가 있어요. 그 자매가 이제 있는데 수화를 가르친 그 선생님이 이 자매에게 무엇을 하냐면, 제가 열심히 배우니까 이 청년 교회를 가서 너도 신앙생활 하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왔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가지고 신앙생활 하는데 제 친구가 저한테 물어보는 거야. 야, 네 여자친구야? 그랬더니 아니라고. 그럼 어떻게 데려와? 어떻게 같이 왔어? 그랬더니 뭐 수화하는데 이렇게 해서 연결돼서 왔다고. 그래? 그럼 내가 저 자매하고 내가 사귀면 안 되냐? 아, 사겨라. 그랬더니 이제 한 1년 사귀더라고요. 저한테 물으면 너무 천사 같대요. 너무 좋대요. 24시간 생각만 항상 생각이 난대요. 너무 사랑한대요. 근데요, 결혼하고 나서 2년 딱 지나고 나니까 뭐라 그러냐, 저보고 마귀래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이 없는 사랑은 무엇이냐면 영원할 것 같은데 결국에는 실패와 상처로 돌아와요. 참 그렇죠. 친구와의 사랑, 우정 간의 사랑. 근데 사랑을 딱 같이 이렇게 굉장히 우리는 끈끈한 우정이 있어. 우리는 진짜로 피를 나눈 형제같이 사랑해. 그리고 또한 우리는 굉장히 우애가 깊어. 웬걸요? 뭔가 어떠한 여러 가지 내 안에 손해가 되거나 문제가 왔을 때는 싹 돌아서 버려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의가 갈라지고 찢기고 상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친구가 이제 저도 이제 제 친구들이 있잖아요. 어떤 일이 있었냐. 친구들끼리요, 여러 가지 일을 하거나 사업을 해가지고 보증을 서줬어요. 아, 진짜로 내가 너무나도 소중한 친구이니까. 그래가지고 보증을 서줬는데 이게 잘못돼가지고요, 그 사람 재산도 압류되고 자기 재산도 압류되고 원수지간이 돼버렸어요. 왜 그런지 아시죠? 하나님이 없는 사랑은 결국에는 실패와 상처예요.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 형제 간의 사랑, 정말로 피를 나눈 형제이고 피를 나눈 가족인데 어떻죠?
형제들끼리 얘기를 안 해요. 의가 딱 끊어졌어요. 정말로 어떡하냐? 원수지간이 됐어요. 오히려 남보다 더 못한 관계가 돼버렸어요. 그리고 연락도 안 하고요. 찾아가지도 않고요. 만나지도 않아요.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 시간이 지나가니까요, 다 외면하더라고요. 제가 요양병원에 5년 있었는데, 와, 그 나이 드신 어른들이요, 딱 있는데 사람이 그리운 거예요. 제가 물어봤어요. 어르신, 그래가지고 이제 쭉 물어보니까 자녀 있어요? 그랬더니 자녀가 있다고. 아, 내 자녀. 굉장히 얘가 공부를 잘해가지고 진짜 어디 어디에서 대기업에 들어가가지고 어느 정도의 위치에서 지금 굉장히 떵떵거리면서 산다고. 강남에 집이 있다고. 아, 그래요. 그 자녀가 정말로 눈에 넣어도 안 아프시죠? 아, 그렇다고 막 자랑을 있는 대로 해요. 그런데 이분이요, 어느 날 봤더니 이게 명절 전날 막 슬퍼하시는 거예요. 왜요? 그랬더니 하, 내 아들이 또 바빠서 못 온대. 몇 년을, 바로 10년 동안 한 번도 안 왔어요. 요양보호사한테 물어보니까. 야, 참. 그리고 어떤 자녀는요, 이 엄마 아빠가요, 너무 힘들게 힘들게 자기들을 키웠는데 어느 날 자기가요, 집에 와가지고 집문서 가지고 가가지고 무슨면 그거 가지고 대출 받아서 그거 다 날렸어요. 그래가지고 부모님이요, 어떡하냐면 바로 한 달 지나면 집을 어떻게 하면 이제 다 내주고 쫓겨날 판이었어요. 저는요, 현장에서 별의별 거를 다 봐요. 진짜 혈연과의 사랑, 끈끈한 피를 나눈 형제들인데, 피를 나눈 가족인데요, 이게 사랑을 안 해요. 의가 상하고 갈라지고 찢기고. 지식적인 사랑. 어떤 사람들은요, 자기 일을 사랑하고요, 그래 또한 어떠한 자기가 아는 거, 지식 쌓는 거 되게 사랑해서 거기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어떡하냐? 그것 때문에 실패하고 상처받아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안 들어요. 자기가 하는 게 맞아요. 자기가 들은 게 맞아요. 자기가 지금 공부한 게 맞아요. 자기가 알고 있는 게 다 맞다라고 그래요. 다 무너지는 거예요, 다. 그래서 오늘 뭐라 그러냐. 아무리 천사의 말을 하고 능력이 있고 구제를 하고 봉사를 하고 그래 또한 여러 가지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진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결국에 다 무너진다는 거죠. 왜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참지를 못해요.
인내를 못하는 거죠. 조급해져요. 그리고 이 사랑이요, 어떡하냐? 변질이 돼버려요. 사랑하는 만큼 또한 어떡하냐? 애증 관계가 생겨가지고요, 용서가 안 되고요. 그리고 항상 무엇이 되면 의심이 생겨요. 사랑한다는 이유만으로 서로를 의심하는 거예요. 이건 집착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한다라고 하는데 집착한다니까요. 그래서 뭐가 되어지죠? 의처증, 의부증. 의심이 드니까. 내 아내를 너무 사랑해서 의심이 되니까요. 이 여자가 왜 전화를 안 받지? 왜 연락이 안 되지? 지금 뭐 하고 있지? 하여튼 어떤 사람은요, 시간마다 전화하는 거예요. 시간마다. 사랑한대요, 사랑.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이 사단이라는 존재가요, 하나님만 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랑한다라고 하는데 영원할 것 같은데 결국에는 다 무너지는 거죠. 우리가요, 진짜로 우리 자녀들을, 우리 가족을, 내가 있는 사람들을 무엇을 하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사랑을 해야 됩니다. 사랑으로 이들을 항상 우리가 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안에 인도받고 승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뭐죠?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래, 맞아. 나 같은 존재를 나같이 모자라고 나같이 정말로 죄인이고 진짜 내 죄를 들춰내면 도저히 창피해서 말 못할 많은 죄들이 있는데, 이 죄를 바로 하나님께서, 사단은 다 드러내가지고 이거를요, 나를 창피하게 만들고 나를 완전히 무너뜨리는데, 하나님은 정말로 나를 사랑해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 죄를 주홍과 같은 나의 죄를 흰 눈과 같이 다 덮어버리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이 어떤 것보다 가장 크다라는 것들을 또 오늘도 마음에 담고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우리 한 분 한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요, 우리를 사랑해서 무엇을 주셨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리스도를 보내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나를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바로 나를 치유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나에게 권세를 주셔 사단의 권세, 흑암의 권세가 감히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진짜로 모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다 잃어버렸는데 그걸 다 회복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요, 나에게 항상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가야 될 길을 가르쳐 주시고, 내가 해야 될 일을 알게 하시고, 내가 정말로 완전히 무너져 있는 상황 속에서도 정말로 나를 힘주시고 은혜 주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도전할 수 있도록 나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죠. 그리고 나에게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거죠. 어떤 누구라도 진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같이 또 마음에 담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정말로 우리 자녀들을, 우리 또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내 형제들을 그냥 놔둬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이들을 정말로 복음으로 사랑하고 이들을 살리고 인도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과 또한 우리 한 분 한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마음에 담고 기도하시고요. 우리 교회 기도 제목과 그리고 또한 우리 자신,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정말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날마다 마음에 품고 승리하는 자 되게 하소서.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고 제가 축도하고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